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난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겁니다. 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정말 가나안 땅의 입구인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40일 동안 그 땅을 탐지하게 한 다음에 보고를 듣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10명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그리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이 말 한마디에 그들이 갖고 있던 목표가 그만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목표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었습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조금만 어려운 일을 만나도 금방 목표가 흔들려 버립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어려운 일을 만나도 언제나 목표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자, 10명의 정탐꾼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거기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한 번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키가 크고 장대한 아낙 자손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는 자신들의 초라한 모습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마치 메뚜기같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똑같은 것을 봤습니다. 거대한 아낙 자손들도 보았고 또 견고한 성읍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모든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강한 힘을 가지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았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능력의 손을 내밀어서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처한 환경을 탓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처해 있는 환경이 아무리 어렵다 해도 여호수아와 갈렙이 처한 환경보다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앞에는 거대한 성벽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 중무장한 거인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애굽으로 돌아간다면 이전보다 혹독한 노예 생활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누굴 믿고 삽니까? 사람을 믿어보지만 여러분, 사람은 도와주고 싶어도 능력이 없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목표를 가지고 다시 한번 힘있게 일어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그 꿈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온 백성이 울면서 난리를 칠 때 거기 나선 사람은 여호수아가 아닙니다. 갈렙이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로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항상 갈렙을 먼저 앞세우십니다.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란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께 여호수아보다 갈렙을 먼저 앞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그니스라는 사람 족속은 <clears throat> 아브라함 시대에 가나안 땅에 살던 에돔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원래 이방인이었는데 이스라엘 민족의 가운데 편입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외국인이 다른 나라에 귀화해 사는 것이 쉽지 않은데 당시 이방인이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와 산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렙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개라는 뜻입니다. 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끼어 살면서 얼마나 개 취급을 받았으면요, 그의 아버지가 아들을 낳자마자 이름을 개라고 지었겠습니까? 자, 그럼에도 갈렙은 여호수아보다 더 큰 믿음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정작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로 뽑힌 사람은 갈렙이 아니라 여호수아였습니다. 이 갈렙이 상당히 섭섭했을 것 같아요. 자, 이방인으로서 유다 지파의 지도자로 올라간 그 갈렙의 성격으로 봐서 그건 당연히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싶어 했을 겁니다. 아, 난 이방인 출신이라 아무리 잘해도 안 되는구먼, 낙심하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갈렙은 여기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에겐 꿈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입구까지 왔다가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광야로 발걸음을 돌리면서 갈렙은 그때부터 하나의 꿈을 마음속에 품습니다. 언젠간 내가 이 땅에 다시 돌아오리라. 그리고 이 땅에서도 가장 크고 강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저 헤브론을 내 것으로 만들고야 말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막 약속하신 가나안 정복을 내 손으로 끝내리라. 그리고 45년이 지나서 갈렙은 다시 헤브론 산지 앞에 섭니다. 이 헤브론은요, 해발 927m 높이에 견고한 요새가 4개나 버티고 있는 성입니다. 이 헤브론 산지에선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갈렙이 지금 85세인데 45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강건하고 힘도 세고 싸움도 잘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건 제가 볼 때는 희망사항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40세 때하고 85세 때하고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아마 갈렙도 앉았다 일어설 때는 자기도 모르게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왔을 겁니다. 모든 것이 불리합니다. 그런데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모두들 불가능하다, 모두들 힘들다 얘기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내 편을 드시면 언제든지 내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슨 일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부터 찾으십니까? 되는 이유부터 찾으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아, 이거 어렵겠는데, 안 되겠는데, 안 돼 하면 안 될 겁니다. 안 되는 이유부터 찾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자, 내가 안 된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십니까?
그러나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일어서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입을 열어 말하는 대로 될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꿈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오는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겁니다. 그런데 모두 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모세가 그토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해도 들어가지 못하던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은혜를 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유다 나라 왕 중에 히스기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15년을 더 살게 해준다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를 15년 더 살게 해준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 살려주신다면 감사하다 할 것이지 증거를 무슨 증거를 대라고 하십니까? 우리 생각에는 그래서 야 이놈아, 내가 더 살게 해준다면 그들은 믿을 것이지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말이 맞냐? 너 믿음 없어서 안 되겠다. 취소다. 그럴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해가 앞으로 돌아가게 하랴 뒤로 돌아가게 하랴? 이 히스기야는 자, 해가 앞으로 빨리 가는 것은 가던 길이니까 더 빨리 가는 건 쉬울 것 같은데 해가 그럼 뒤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해를 40분 뒤로 돌리십니다. 그러니까 지구의 자전을 멈추고 이 지구를 거꾸로 돌리신 겁니다. 이때 지구가 브레이크 밟는 소리를 사람이 들을 수 있었다면 아마 온 인류가 귀가 먹었을 겁니다. 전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지구를 거꾸로 돌리신 일은요, 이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무슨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신 일도 아닙니다. 단지 히스기야라는 한 사람, 그에게 15년을 더 살게 될 것이라는 증거를 주시기 위해서 우주의 운행을 멈추시고 지구를 반대편으로 돌리신 겁니다. 그럼 히스기야가 도대체 누굽니까? 성경이 히스기야에 대해서 짤막하게 세 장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해 왔는데 이 히스기야가 제대로 싸우지도 않고 항복합니다. 하나님의 성전문에 입힌 금을 다 벗겨가지고 앗수르 왕에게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앗수르가 계속해서 위협을 해오자 아예 싸울 생각을 하지 않고 그저 주저앉아서 자신의 무력한 모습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그가 죽을 병에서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바벨론 왕이 선물을 보내오자 이 너무나 기분이 좋아진 나머지 바벨론 사신을 데리고 다니면서 나라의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무슨 보물창고를 열어서 보물도 보여주고 무기고를 열어서 최신 무기들도 보여주고 자랑을 했습니다. 유다를 정탐하러 온 이 바벨론 간첩에게 모든 걸 다 보여준 겁니다. 결국 이 일 때문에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책망을 듣습니다. 당신이 보여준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옮겨갈 것이고 당신의 아들이 바벨론에 잡혀갈 것이다. 근데 히스기야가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평안하게 살 수 있다면 내 아들 때에 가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난 상관없습니다. 히스기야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도 책임 없고 한 아버지로서도 최소한의 책임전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뭡니까? 잘한 것도 없고 겁쟁이에다가 철도 없고 책임감도 없는 사람이, 이런 사람에게 내가 단지 15년 더 살게 될 것이다. 이걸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우주의 운행을 멈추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무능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용감하지 못하고 겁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목숨 위협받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비겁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상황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철없이 행동하는 어리석은 사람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무능력하고 이기적인 사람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평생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곁에 꼭 붙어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위해서 지구를 반대편으로 돌리는 큰 일을 행하신 이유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자, 여호수아가 잘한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에게도 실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는 곳마다 승리한다는 소식이 들리자 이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불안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이 가나안 원주민 중에 기브온 족속이 한 가지 꾀를 냅니다. 낡아서 다 해진 옷을 입고 말라가지고 곰팡이가 쓴 빵을 주머니에 넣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부대를 차고 여호수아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 멀리 사는 민족들인데 우리하고 평화조약을 맺으십시다. 여호수아가 처음엔 수상하게 생각했지만 그들의 행색이나 뭐 가진 걸 보고 멀리서 온 것이 틀림없구나 생각하고 평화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건 분명히 여호수아의 실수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 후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다른 족속들이 이 기브온 족속이 자기를 배신했다. 그래가지고 쳐들어왔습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을 도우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나섰습니다. 비록 속아서 평화조약을 체결했지만 어쨌든 약속은 약속이니까 이 기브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도우셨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있는데 날이 저물어 갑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늘을 향해서 태양아 멈춰라 했더니 하나님께서 태양을 멈추게 하시고 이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자, 이 전쟁은 분명히 여호수아가 자초한 전쟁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 사람에게 속아서 일어난 전쟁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을 정복하라 말씀하셨는데 이 전쟁은 오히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기브온 족속을 지켜주기 위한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가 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도우셨습니다. 우주의 질서를 멈추기까지 하시면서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실수할 때가 있을 겁니다. 때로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하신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이 하나님 곁에 있든지 멀리 떠나가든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신실하게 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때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다가 만나는 그런 어려움이든지 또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살다가 만나는 그런 어려움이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여러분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꿈을 이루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혹 실수하더라도 하나님 감싸주시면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는 그 눈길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일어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어려움들을 만납니다. 그때마다 우리 마음이 세상의 도움을 바라고 또 사람의 도움을 바라는 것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날 버리지 아니하시고 외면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헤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